유가족분들이 늘 빚진 마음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라서 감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추운 겨울밤 유가족들과 함께 광야에서 성탄 예배를 드리러 여기 모인 분들과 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처음 제가 받은 제안은 위로와 연대의 메시지를 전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연대하다는 말은 곧 함께한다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셨는지 묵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 메시지를 품고 낮고 낮은 이 땅 말구유로 임하셨습니다. 세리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고 두 명의 강도들과 함께 나무에 매달리셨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는 말씀을 남기고 부활승천하셨습니다. 공생애 기간 처음부터 끝까지 낮은 자들과 함께 하신 주님을 닮고 싶지만 험난한 세상은 세상을 향한 길을 쉬 내어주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에서 여전히 분투하고 있는 작은 예수님들을 보며 우리 또한 여전히 소망을 품고 꿈꾸게 됩니다. 십자가 고난에 고통받는 예수님을 비웃으면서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물론 지나가는 사람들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너나 구원해봐, 십자가에서 내려와봐, 그렇게 조롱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저들이 자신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며 하나님 아버지께 사정하고 그들을 품으셨습니다. 시체팔이 유족, 유족충으로 조롱받고 외면당하면서도 한결같이 분투하는 분들을 보면서 저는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고 김시연 양은 가라앉는 세월호에서 우리 반 아이들 잘 있겠죠. 선상에 있는 아이들이 무척이나 걱정됩니다. 한 명도 빠짐없이 안전하게 갔다 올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고 기도를 하고 하늘로 떠나갔습니다. 가장 위급하고 또한 가장 무서웠을 그 순간 친구들을 염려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했던 시연 양에게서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이 땅에 내려온 천사들이 저 밤하늘의 별로 떠나갔습니다. 그 삼백사 명의 죽음이 억울하지 않도록, 헛되지 않도록 진실을 밝히고 재발을 방지하는 것이 마침 그때 세월에 탑승하지 않음으로 살아남았던 우리들, 이 땅을 살아갈 후손들의 조상인 우리들의 의무이고 세월호에 있던 삼백사 명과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의 의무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분은 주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가슴판에 쓴 편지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의 부조리를 짊어지고 골고다로 올라 십자가에 매달려 조롱받고 고통받는 유가족분들과 그분들과 함께하고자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주님께서 세상을 향해 이어 쓰신 편지입니다. 주님이 유가족분들과 우리와 함께하셨듯 주님을 닮고자 하는 우리 역시 서로 함께하며 주님이 세상을 향해 띄우는 편지가 그 그 뜻 그대로 온전히 전해지게 해야 함을 압니다. 경빈 어머님에 이어서 시대의 증언을 하는 것으로 제가 소개되어 있습니다만 저는 세월호 관련 수사를 담당하였던 청에서 실제 근무하지 못하여서 소문으로 또는 뉴스로 접한 게 다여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다소간 기대하고 있는 그런 증언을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납득하기 어려운 사건 처리를 했던 관련자들의 면면을 보면서 그분들이 좀 적지 않은 분들이 검찰 신우회에서 스쳐갔던 인연들이 있는 분이니까요. 왜 저럴까 한탄한 것에 불과합니다. 검찰에 있는 그 많은 신우회 교인들이 법률가로서 믿는 자로서의 양심에 따라 정의를 실천했다면 검찰이 왜 지금과 같은 욕을 먹겠습니까? 예수님은 재판을 거쳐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검찰이 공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늘 겁이 납니다. 저는 가방에 노란 리본을 매달고 차량에 노란 리본 스티커를 붙이는 것으로서 양심의 가책을 덜고 여러 걸음 뒤에 물러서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그리고 유족분들을 바라만 보았음을 고백합니다. 입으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주님의 뜻을 힘껏 행하는 자만이 진실로 주님을 믿는 자라 할 것인데 제 삶이 버거워서 허우적거리느라 급급했던 제 이기심과 게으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입으로 주여 주여 하여 권력과 국력을 주인으로 섬기는 기독교인이 넘쳐나 기독교가 개독교로 폄훼되고 주님이 오신 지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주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조롱을 받고 계십니다. 폭력과 혐오, 조롱과 모욕, 환대받지 못하고 여전히 고통 중에 있음에도 세월호 희생자 유가족분들이 또 다른 참사를 겪은 이들과 함께 하는 모습에 늘 뭉클하고 죄송합니다. 가습기 살균제 사건, 스텔라 데이지호 침몰과 진상규명, 구의역 지하철 스크린도어 사건 등 사회적 참사가 벌어진 곳에서 늘 함께하는 세월호 유가족들의 모습에서 위로와 연대의 의미를, 그 실천의 방법을 눈으로 가슴으로 배웁니다. 그리고 아픈 사람들과 함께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는 그렇게 매일매일 보고 있습니다. 고난한, 고단한 삶의 자리에서 절망하여 포기하지 않고 몸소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신 여기 계신 분들과 저 역시 유족분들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앞으로 계속 함께하겠습니다.